저희가 십 년 동안 실리프팅을 계속 해오면서 보니까 사람 얼굴형에 따라서 실리프팅의 방식이나 방법이 굉장히 다르다는 걸 알게 됐고요. 그렇게 되면서 채워져야 되는 부분, 당겨져야 되는 부분, 또는 재생이 필요한 부분들이 각각 나뉘게 되면서 그런 부분들을 통합적으로 얼굴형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리프팅을 개발하게 됐고, 그게 악마 리프팅입니다.
음.
얼굴을 보면서, 저희 실장님 얼굴을 보면서 악마 리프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악마 리프팅은 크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하나는 악마 윤곽 리프팅이라고 해서 나이가 드시면서 이런 팔자나 광대 부위 또는 턱선 부위가 처지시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강력한 포르테 리프팅이라는 걸 통해서 이런 식으로 당겨서 올려드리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V라인이나 U자 라인이 돼서 동안의 얼굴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악마 체형 리프팅인데, 삼, 사십 대 한국 여성분들은 오히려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심하게 처지는 고민들보다는 나이가 드시면서 다이어트나 호르몬 여러 가지 변화에 의해서 볼살이나 팔자가 꺼지시게 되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. 근데 이제 꺼지신 경우에 밑에가 처졌다고 해서 그냥 당기기만 하게 되면 오히려 볼살은 더 꺼지게 되고 광대는 더 튀어나오게 돼서 리프팅 시술로 오히려 불만족한 얼굴형을 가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신 경우에는 악마 체형 리프팅을 통해서 먼저 볼 꺼지는 부위하고 팔자 부위를 채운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리프팅을 통해서 얼굴형을 조금 더 동안이고 부드러운 U자나 V라인으로 변화시켜드리는 것이 바로 악마 체형 리프팅입니다.
네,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